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머릿속 시계는 몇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평소와 똑같이 눈을 뜨고 물을 마시러 주방으로 걸어가는 그 짧은 삼 분. 갑자기 한쪽 팔에 힘이 쑥 빠지고 말을 하려고 하는데 입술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뇌혈관 속 시한폭탄이 마침내 카운트다운을 멈추고 터져버린 것일지도 모릅니다. 통계를 보면 더 소름이 끼칩니다. 대한민국에서 십 분에 한 명씩 뇌경색으로 쓰러지고 있습니다. 그중 삼분의 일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고 삼분의 일은 반신불수가 되고 나머지 삼분의 일만이 간신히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병이 찾아오기 전까지 아무도 자신이 위험하다는 걸 모른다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길잡이 그리고 질병 이야기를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는 보물통장 사보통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히 건강해지자는 듣기 좋은 덕담이 아닙니다. 오랜 기간 건강전도사로 일을 하면서 수많은 의학 전문가들 그리고 자연치유 전문가들과 인터뷰하며 찾아낸 생명을 지키는 구천 원의 비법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주방 싱크대 아래 혹은 가스레인지 옆에 노란색 식용유통이 놓여있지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두른 그 기름 한 스푼이 내 혈관을 막는 죽음의 찌꺼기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내 뇌세포를 살리는 황금 열쇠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힘든 운동도 비싼 영양제도 필요 없습니다. 동네 마트에서 단돈 구천 원이면 구할 수 있는 이것 하나만 바꾸시면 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고요? 우리 음식과 밀접한 바로 기름입니다. 기름 종류 많죠? 식용유, 참기름, 들기름, 포도씨유, 해바라기유, 올리브유, 아보카도유 등. 그런데 어떻게 기름 하나 바꾼다고 무시무시한 뇌경색이 사라지냐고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취재하고 목격한 기적 같은 사례 세 가지와 함께 그 비밀을 낱낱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제 오랜 친구 김씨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겠네요. 김씨는 육십 대 중반으로 누가 봐도 딱 건강 체질이었습니다. 술은 친구들 만날 때 조금 하는 정도였고 담배는 아예 입에도 대지 않았습니다. 주말마다 등산도 가고 배도 별로 나오지 않은 친구였죠. 건강검진 받으러 가도 매년 이 나이에 이 정도면 우량 체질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동창 모임에 나가면 친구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혈압도 정상, 혈당도 정상이었거든요. 그런데 작년 겨울 새벽 네 시쯤이었습니다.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던 김 씨가 쿵 소리와 함께 쓰러졌습니다. 아내분이 놀라서 뛰쳐나왔을 때 김 씨는 의식은 있는데 말을 못하고 한쪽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왼쪽 팔다리는 마치 남의 몸처럼 전혀 움직이지 않았고요. 일일구를 부르고 응급실로 실려가는 구급차 안에서 아내분은 기도했답니다. 제발 살려만 달라고, 반신불수가 돼도 좋으니까 제발 살려만 달라고요. 병원 진단명은 급성 뇌경색. 뇌로 가는 혈관이 꽉 막혀버린 겁니다. 의사 선생님이 보호자에게 보여준 혈관 사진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혈관 벽에 끈적끈적한 기름때가 잔뜩 껴서 피가 흐를 구멍이 바늘구멍만 하게 좁아져 있었거든요. 마치 오래된 수도관 내부에 녹이 슬고 찌꺼기가 쌓여서 물이 한 방울씩밖에 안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다행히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도착해서 혈전을 녹이는 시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왼쪽 팔다리 마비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고 지금도 지팡이를 짚고 다니십니다. 김씨 아내분이 울면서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우리 남편이 고기도 별로 안 좋아하고 밥이랑 김치, 나물만 먹고 살았는데 도대체 왜 이런 병이 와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고기 많이 먹어야 혈관 막히는 거 아니냐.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제가 김씨네 식습관을 꼼꼼히 체크해봤습니다. 범인은 엉뚱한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식용유였습니다. 김씨는 나물을 좋아했지만 그 나물을 무칠 때마다 또 볶음밥을 해먹을 때마다 마트에서 원 플러스 원 행사로 사온 저렴한 콩기름, 옥수수유를 아낌없이 듬뿍 넣어 드셨던 겁니다. 식물성 기름이니까 몸에 좋겠지라고 믿으면서요. 그 믿음이 김씨의 혈관을 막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두 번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육십팔 세 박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박 여사님은 소문난 요리왕이셨어요. 손주들이 집에 오면 바삭바삭한 튀김에 고소한 부침개까지 기름 냄새 풍기며 요리해주는 게 낙이셨죠. 할머니 튀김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하는 손주들의 칭찬이 그렇게 좋으셨답니다. 그래서 명절이든 주말이든 손주들만 오면 부엌에서 기름을 지글지글 끓이며 튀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년 전부터 박 여사님에게 이상한 증상이 찾아왔습니다. 자꾸만 깜빡깜빡 하시더니 나중에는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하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난 겁니다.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하고 넘겼는데 점점 심해졌습니다. 장을 보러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잊어버리기도 하고 손주 이름을 부르다가 갑자기 헷갈려서 멈칫하기도 하고요.
아들이 걱정해서 모시고 큰 병원에 갔습니다. 치매 검사를 받으러 갔더니 혈관성 인지 장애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쉽게 말해 뇌혈관이 좁아져서 뇌에 피가 잘 안 돌고 그 때문에 뇌세포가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뜻이었죠. 의사 선생님 말씀이 이 상태가 더 진행되면 완전한 치매로 갈 수도 있다고 하셨답니다. 박 여사님 역시 주방을 살펴보니 가스레인지 옆에 항상 커다란 식용유통이 뚜껑이 열린 채로 놓여 있었습니다. 튀김을 하고 남은 기름이 아까워서 따로 모아뒀다가 다시 쓰기도 하셨고요. 한 번 쓴 기름을 체에 걸러서 다시 튀김에 쓰는 게 아깝지 않고 알뜰한 살림이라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박 여사님은 저를 붙잡고 하소연하셨습니다. 나는 내 새끼들 맛있는 거 먹이려고 한 죄밖에 없는데 왜 내 머릿속이 이렇게 망가졌냐고 말이죠. 그 말을 들으니 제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희망적인 이야기입니다. 칠십일 세 이 씨의 사연입니다. 이 씨는 오 년 전 경미한 뇌경색을 겪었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됐지만 의사 선생님은 경고했습니다. 한 번 막힌 혈관은 언제든 또 막힐 수 있습니다. 식습관 안 바꾸시면 이, 삼 년 안에 재발합니다. 약을 먹고는 있었지만 이 씨는 불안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자연치유 강연회에서 기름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그날부터 과감하게 부엌 혁명을 시작했습니다. 집에 있던 콩기름, 카놀라유, 포도씨유 전부 버렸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유와 들기름, 아보카도 오일만 구비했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스푼, 저녁에는 나물에 들기름 한 스푼, 볶음 요리할 때는 아보카도 오일을 쓰고 마지막에 올리브유를 둘러 마무리했습니다. 처음엔 입에 안 맞아서 힘들었답니다. 하지만 내가 죽으면 남편이 혼자 어떻게 사나 하는 생각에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정기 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엠알아이 사진을 보시더니 깜짝 놀라셨답니다. 환자분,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혈관 상태가 일 년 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뚝 떨어졌고요. 약을 두 배로 늘렸어요? 이 씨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선생님. 저 약은 그대로 먹었어요. 대신 기름을 바꿨습니다. 지금 이 씨는 재발 걱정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김 씨와 박 여사님, 두 분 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하고 성실한 분들입니다.
이 두 분을 쓰러뜨린 공통적인 원인, 그것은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정제 식용유와 잘못된 기름 사용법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콩기름, 옥수수유, 포도씨유, 해바라기유, 이런 기름들을 전문 용어로 정제 식용유라고 합니다. 색깔도 맑고 냄새도 없어서 깨끗해 보이죠? 하지만 이 깨끗함을 만들기 위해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아신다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어느 식용유 공장을 취재한 적이 있습니다. 씨앗에서 기름을 짤 때 더 많은 양을 남김없이 뽑아내기 위해 헥산이라는 화학약품을 씁니다. 헥산이 뭐냐고요? 휘발유 만들 때 나오는 석유 용매입니다. 이걸 씨앗에 부어서 기름을 추출합니다. 물론 나중에 증발시키긴 하지만 미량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냄새를 없애고 색을 맑게 하려고 이백 도가 넘는 고열을 가해서 펄펄 끓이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몸에 좋은 비타민이, 폴리페놀 같은 영양소는 대부분 파괴되어 사라지고 오메가식스라는 지방산만 잔뜩 남게 됩니다. 더 심각한 건 이렇게 인위적으로 뽑아낸 기름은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폭발적으로 높인다는 겁니다. 자연 상태의 균형이 완전히 깨져버렸기 때문이죠. 정제 식용유에도 소량이지만 트랜스 지방이 숨어 있습니다. 물론 오메가식스도 우리 몸에 필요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현대인은 이걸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입니다. 여기서 잠깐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의 관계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지방산 비율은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가 일 대 사 정도가 딱 좋습니다. 마치 시소처럼 균형이 맞아야 하죠. 오메가쓰리는 진화소방수입니다. 몸속 염증을 끄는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식스는 경보벨입니다. 몸에 문제가 생기면 염증을 일으켜서 알려주는 역할을 하죠. 둘 다 필요하지만 균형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밥상은 어떻습니까? 각종 튀김, 가공식품, 식당 음식들 때문에 일 대 이십, 심하면 일 대 삼십까지 벌어져 있습니다. 라면 한 봉지, 빵 한 개, 과자 한 봉지, 치킨 한 마리. 이 모든 게 정제 식용유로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오메가식스 폭탄을 매일 먹고 있는 겁니다. 오메가식스가 몸에 너무 많이 들어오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염증 폭탄이 터집니다. 매끄러워야 할 혈관벽에 생채기가 나고 그 상처를 치료하려고 혈소판들이 모여들면서 피떡, 즉 혈전이 만들어집니다.
이 혈전이 둥둥 떠다니다가 뇌로 가는 좁은 혈관을 탁 막아버리는 순간, 그게 바로 뇌경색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염증이 혈관뿐만 아니라 관절, 피부, 심지어 뇌세포까지 공격한다는 겁니다. 박 여사님처럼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것도 바로 이 만성 염증 때문입니다. 김 씨가 매일 먹었던 그 고소한 나물, 반찬이 박 여사님이 손주들에게 해줬던 그 튀김이 사실은 혈관에 염증을 붓고 있었던 셈이죠. 그렇다면 당장 밥을 어떻게 해먹어야 하나 걱정되시죠? 이제부터가 진짜 보물 같은 정보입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자연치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추천하는 첫 번째 기적의 기름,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에이, 올리브유 좋은 거 누가 몰라? 비싸서 못 사 먹지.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제대로 된 거 한 병 구천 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 특히 엑스트라 버진 등급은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이건 주스입니다. 올리브 열매를 화학 처리 없이 그대로 압착해서 짠 신선한 즙이죠. 포도를 짜면 포도주스 나오듯이 올리브를 짜면 올리브 주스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엔 올레인산이라는 성분이 가득한데 이게 바로 혈관 청소부입니다. 혈관을 막는 나쁜 콜레스테롤은 청소차에 실어서 밖으로 내보내고 혈관을 청소하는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줍니다. 마치 꽉 막힌 하수구에 강력한 뚫어뻥을 사용하는 것과 같죠. 거기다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이게 혈관 벽에 붙으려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중간에서 낚아채서 무력화시킵니다. 실제로 스페인의 한 연구에서 칠천 명의 노인들에게 매일 올리브유를 드시게 했더니 뇌졸중 발생 위험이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약도 아니고 그냥 기름만 바꿨는데 말이죠. 지중해 연안 사람들이 고기도 많이 먹고 와인도 많이 마시는데 심장병, 뇌졸중이 적은 이유가 바로 올리브유 때문입니다. 그리스 크레타 섬 노인들은 하루에 올리브유를 소주잔 크기로 한두 잔씩 마십니다. 그분들 평균 수명이 구십 세가 넘습니다. 백 세 넘는 분들도 수두룩하고요. 하지만 마트에 갔을 때 아무거나 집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딱 세 가지만 확인하세요. 첫째, 이름표를 확인하세요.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적혀 있어야 합니다. 퓨어나 그냥 올리브유라고 적힌 건 정제된 거라 효과가 떨어집니다. 심지어 일반 식용유에 올리브유 조금 섞어놓고 올리브유라고 파는 제품도 있습니다. 둘째, 병 색깔을 보세요. 투명한 병은 탈락입니다. 짙은 갈색이나 녹색 병을 고르세요. 올리브유는 빛을 받으면 산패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비타민이 햇빛에 파괴되는 것처럼 올리브유의 좋은 성분도 빛에 약합니다. 셋째, 산도를 체크하세요.
병 뒷면에 깨알 같은 글씨를 보시면 산도 영 점 팔 퍼센트 이하라고 적힌 게 진짜입니다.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더 신선한 겁니다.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이런 제품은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름도 뚜껑을 여는 순간부터 늙기 시작합니다. 비싼 거니까 아껴 먹어야지 하고 일 년씩 두시면 안 됩니다. 개봉하셨다면 눈 딱 감고 삼 개월, 삼 개월 안에 다 드셔야 약이 됩니다. 올리브유가 서양의 보약이라면 우리에게는 더 강력한 토종 보약이 있습니다. 바로 들기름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등 푸른 생선 좋은 거 다 아시죠? 왜 좋습니까? 바로 오메가삼 때문이죠. 그런데 매일 고등어 굽기 번거로우시잖아요. 집안에 비린내 나고 미세먼지 걱정되고. 놀라지 마세요. 들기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이 식물성 오메가삼입니다. 자연계에 존재하는 식물성 기름 중에 오메가삼 함량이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 아마씨유도 오메가삼가 많긴 하지만 우리 입맛에는 들기름이 훨씬 낫습니다. 들깨 특유의 고소한 향은 우리 민족 디엔에이에 박혀 있습니다. 조선시대 왕실 수라상에도 들기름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오메가삼는 뇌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기억력을 지켜주고 혈액이 굳는 걸 막아서 피를 맑게 해줍니다. 치매 예방과 뇌경색 예방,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게 바로 이 들기름입니다. 박 여사님처럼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께는 이 들기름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들에게 육 개월간 매일 들기름을 드리게 했더니 인지기능 테스트 점수가 평균 십오 퍼센트 향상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들기름 드실 때 정말 치명적인 실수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들으시는 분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들기름은 산패가 정말 빠릅니다. 쉽게 말해 공기와 만나면 금방 상한다는 겁니다. 오메가삼는 이중결합이 많아서 공기 중에 산소와 쉽게 반응합니다. 상한 들기름은 뇌경색 예방약이 아니라 오히려 독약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심지어 일 급 발암물질이 나오기도 합니다. 냄새를 맡아보세요. 신선한 들기름은 고소한 향이 나지만 상한 들기름은 비린내 같은 쩐내가 납니다. 맛을 보면 혀끝이 얼얼하고 목이 칼칼합니다. 이런 들기름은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보통의 들기름 안전수칙 딱 네 가지입니다. 첫째, 무조건 냉장 보관하세요. 개봉 전이든 후든 들기름은 무조건 냉장고입니다. 가스레인지 옆이나 싱크대 안에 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온도가 올라갈수록 산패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집니다. 둘째, 작은 병을 사세요.
큰 병 사서 일 년 내내 드시지 마세요. 개봉하면 한 달, 길어도 두 달 안에 다 먹을 수 있는 작은 병을 사세요. 큰 병이 용량 대비 싸잖아요 하시겠지만 상한 기름 먹고 병원 가는 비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셋째, 개봉 후에는 뚜껑을 꼭꼭 닫으세요. 공기 접촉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따를 때마다 뚜껑을 열고 또 열면 그만큼 산소와 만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필요한 만큼만 따르고 바로 냉장고에 넣으세요. 넷째, 이건 꿀팁입니다. 보관 기간을 늘리고 싶다면 참기름과 팔 대 이 비율로 섞어두세요. 들기름 팔, 참기름 이입니다. 참기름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세사민과 세사몰이 들기름이 상하는 걸 막아줍니다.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참기름의 구수함과 들기름의 고소함이 어우러져서 풍미가 배가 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강연에서 하면 꼭 손들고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도 똑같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제가 속 시원하게 딱 정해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기름을 어떻게 생으로 먹어요? 느끼해서 못 먹겠어요. 맞습니다. 저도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억지로 숟가락으로 드시지 마세요. 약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드셔보세요. 아침 공복에 토마토 주스나 무가당 요거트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거기에 올리브유 한 스푼 휘리릭 둘러서 드세요. 올리브 특유의 향이 과일 향이랑 어우러져서 오히려 훨씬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게다가 토마토의 지용성 영양소인 라이코펜 흡수율도 몇 배나 높아집니다. 아니면 바나나 하나 먹을 때 올리브유 한 스푼 찍어 드세요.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 들기름은 나물 무칠 때, 된장찌개에는 마지막에 한 방울, 김밥 싸기 전에 밥에 쓱 비벼보세요. 그 고소한 맛에 반하실 겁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한국 사람은 볶음 요리, 부침개 많이 먹는데 올리브유로 지지고 볶아도 되나요? 이거 정말 논란이 많죠? 올리브유 가열하면 발암물질 나온다더라 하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실부터 말씀드리면 품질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타는 온도인 발연점이 백구십 도 정도로 꽤 높습니다. 간단한 계란 프라이나 나물 볶음 정도는 괜찮습니다. 일반 가정용 프라이팬에서 중불로 볶으면 대략 백사십 도에서 백육십 도 정도밖에 안 올라갑니다. 하지만 우리 시니어 여러분께는 더 안전하고 건강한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오래 볶거나 튀기는 요리에는 차라리 열에 강한 아보카도 오일을 쓰시고 올리브유와 들기름은 불 끄고 마지막에 넣으세요. 요리가 다 끝나고 불을 끈 상태에서 한 바퀴 두르는 겁니다. 그래야 영양소 파괴 없이 백 퍼센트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들기름은 절대, 절대 볶음 요리 처음부터 넣고 볶지 마세요.
오메가쓰리는 열에 정말 약합니다. 오메가쓰리는 다 타버리고 나쁜 물질만 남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미 고혈압 약, 고지혈증 약 먹고 있는데 기름 먹어도 되나요? 네, 오히려 드셔야 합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는 걸 막으려면 좋은 기름으로 기름칠을 해줘야 합니다. 약은 증상을 조절해주는 것이고 기름은 근본 원인을 치료하는 겁니다. 단, 과유불급. 많이 드시면 살찝니다. 하루에 밥숟가락으로 딱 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올리브유 한 스푼, 저녁에 나물 반찬과 들기름 한 스푼. 이 공식만 외우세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아보카도 오일은 비싸던데 꼭 사야 하나요? 아보카도 오일의 장점은 발연점이 이백칠십 도로 아주 높다는 겁니다. 고온 조리에 안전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조리법을 살짝 바꿔보세요. 볶음 요리를 하실 때 기름부터 붓지 마시고 물을 두 스푼 넣고 볶는 물볶음을 해보세요. 재료가 다 익으면 불을 끄고 그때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한 바퀴 두르는 겁니다. 기름값은 아끼고 혈관은 더 깨끗해지는 최고의 비법입니다. 다시 제 친구 김씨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퇴원 후 김씨의 밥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많던 콩기름, 식용유통은 싹 다 갖다 버렸고요. 아침엔 삶은 계란에 올리브유 살짝, 저녁엔 시금치 나물에 생들기름 듬뿍. 이렇게 식단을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아내분이 이게 무슨 맛이야 하고 불평하셨답니다. 하지만 한 달쯤 지나니까 이상하게 속이 편해 하시더래요. 삼 개월쯤 지나니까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고 변비도 사라졌답니다. 육 개월 뒤 병원에 검진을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갸웃하시더랍니다. 어? 혈관 탄력이 십 년은 젊어지셨네요. 운동 정말 열심히 하셨나 봐요. 사실 김 씨는 운동은 예전이랑 똑같이 했습니다. 바뀐 건 딱 하나 기름뿐이었죠. 박 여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리할 때 습관을 바꾸셨어요. 튀김은 줄이고 찌거나 삶은 뒤에 마지막에 들기름을 둘러 드시는 방식으로요. 지금은 머리가 훨씬 맑아지고 손주들 이름도 헷갈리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내가 가족들 건강을 지키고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으셨죠. 손주들한테도 이제는 할머니가 건강 기름으로 해줄게 하면서 당당하게 요리해 주신답니다. 이 씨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후 오 년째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주변 친구들한테도 나 기름 바꿔서 살았어 하면서 전도사처럼 다니신답니다. 여러분, 뇌경색 예방한다고 비싼 공진단, 보약 찾지 마세요. 매일 먹는 밥상, 매일 쓰는 기름부터 바꾸는 게 가장 확실하고 저렴한 보험입니다.
우리 몸의 육십 퍼센트는 물입니다. 그리고 뇌의 육십 퍼센트는 지방입니다. 어떤 지방을 먹느냐에 따라서 내 뇌가 젊어지기도 하고 늙어버리기도 합니다. 정제 식용유로 매일 뇌에 염증을 부을 것인가, 올리브유와 들기름으로 뇌를 지킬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마트에 가시면 과자 코너 돌지 마시고 기름 코너로 가세요. 그리고 구천 원만 투자하세요. 그 작은 갈색병 하나가 여러분의 십 년 뒤 뇌 건강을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의 행복을 지켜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뇌경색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김 씨도 박 여사님도 설마 내가? 하다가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 씨는 달랐습니다. 경고를 받고 바로 실천에 옮겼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건강은 아는 것보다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당장 주방으로 가셔서 오래된 식용유는 과감히 정리하시고 새로운 건강 기름으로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일부터가 아닙니다. 오늘부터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올리브유 한 병, 들기름 한 병 올려놓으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한 달 뒤 여러분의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속이 편해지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지고 뭔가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그게 바로 좋은 기름이 여러분의 세포 하나하나를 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자서 바꾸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바꾸세요. 부부가 함께, 자녀와 함께, 손주들과 함께. 온 가족이 함께 건강한 기름을 쓰면 가족 전체의 건강이 달라집니다. 엄마, 이 기름이 뭐가 좋아요? 하고 자녀분이 물으시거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손주들한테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건강한 기름으로 해주는 거야 하고 알려주세요. 건강한 식습관은 대대로 물려주는 최고의 유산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 중에 내일 모레 뇌경색이 올 뻔했던 분이 계실지, 오늘 이 방송이 그분의 생명을 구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꼭, 꼭 실천하세요. 그리고 육 개월 뒤, 일 년 뒤 건강검진 받으시고 혈관 나이가 젊어졌다는 이야기 들으시면 저한테 꼭 연락주세요. 사보통 덕분에 좋아졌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듣는 게 제 인생 최고의 보람입니다. 지금까지 사례와 함께하는 보물창고, 여러분의 건강친구 사보통이었습니다. 오늘도 맑은 혈관처럼 막힘없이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